하시는 건 좋지만은 진행에 방해가 될 정도가 되면은 저희 주최 측에서 밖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분들이 들으시는데 방해가 돼서 진행이 되지 않는다고 판단할 때는 저희 주최 측에서 그렇게 진행할 예정이니까 예. 자, 다른 분들이 지금 그 얘기를 듣고 싶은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자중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안민석 의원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좀 잠시만 앉아주십시오. 네. 자, 안민석 의원은 현 더불어민주당 경기 오산시 선거구 4선 의원으로 수도권의 유일한 4선 의원이십니다. 20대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위원장이시자 더불어민주당 남북문화체육협력특별위원장을 저 선생님이 계속 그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밖으로 나가시기를 안내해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예. 다른 분들이 제가 오늘 사회자 권한으로 진행이 고르지 않다고 생각하고 방해가 된다고 생각하면은 밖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안민석 의원을 소개해드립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예, 반갑습니다. 그, 예, 놔두시고요. 제가 지금까지 굉장히 많은 이런 행사를 했었고요. 그럴 때마다 저런 분들을 항상 맞을 그런 제가 남아왔기 때문에 저는 뭐 아무런 저는 괜찮아요. 독일에서는요, 저런 분들이 100분이 왔었어요. 독일에서는. 그래도 예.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스위스에서 했을 때는요, 스위스에서 했을 때는 어르신들이 마스크를 끼고서 한 20분이 나타나셨더라고요. 그 다음에 LA에서 했을 때는 지하 주차장에서부터 저를 못 들어가게 한 20분이 저를 에워싸고서 아주 막 욕을 하시고 그래도 제가 끄떡 없었어요. 그 다음에 워싱턴에서는요, 저는 경찰을 부르지 말자고 했는데 워싱턴 주최 측에서 경찰을 불러가지고 어르신 두 분이 지금도 재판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근데 이게 다 이게 우리가 서로가 진보도 있고 보수도 있잖아요. 보수의 생명은 품격입니다. 품격. 그러니까 품격을 지키지 않는 보수는 그거는 이상한 보수예요. 그래서 진짜 우리 어르신들이 보수라고 생각하시면은 품격 있게 저에게 아주 독살스러운 눈빛을 보내주시면 되는 거지, 저렇게 막 고함 지르고 욕을 하고 저러시면은 저런 분들은 저 보수라고 보기 어려워요. 그래서 또 이제 일부 젊은 분들은 아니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것도 또 우리가 기억에 남을 거예요. 그죠? 제가 5년 전 딱 이맘때 때 운명적으로 어느 신부님 한 분이 최순실 제보를 저한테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지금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안민석 의원이 이걸 한번 조사를 한번 해봐라. 이게 14년 이맘때입니다.
그래서 최순실을 추적하게 되었고, 최순실의 꼬리를 찾았고, 그리고 국민과 함께 최순실의 국정농단을 우리가 밝혀내고 새로운 정권을 만들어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최순실을 추적한 이 기록을 국민들에게 역사에 남겨야 되겠다 싶어서 제가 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제가 두 분께만 제가 드리려고 가지고 왔는데요. 우리 저 박금일 후배님, 이 행사를 준비하느라고 신문 준비를 했고요. 박금일 후배님 어디 계세요? 박금일 후배님. 그 다음에 제가 볼 때 세계 빅급 회장님 중에서 정종화 회장님처럼 이 통합의 리더십으로 이끌고 계신 분들이 국내 회장님도 안 계신 것 같아요. 정종화 회장님께도 한번 드리겠습니다. 제가 30년 전에 근데 이제 저는 저분들의 목적은 행사를 방해를 하는 거거든요. 저를 테러하는 게 아니라 행사를 방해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이 정도면은 저분들의 의사는 충분히 밝히신 거잖아요. 그러면은 보통 다른 지역의 저런 분들은 이 정도 시간이면은 가만히 앉아서 이야기를 듣거든요. 이야기를 듣고서 질문할 때 질문을 하셔요. 그래서 좀 이제 조용히 좀 이야기를 좀 같이 듣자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 저분들에게.
이게 뭐,
자, 우리 평통위원들 몇 분께서는 저분들이 나가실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십시오. 같이 좀 일어나셔서 저분들이 나가실 수 있도록 될 수 있으면 우리 주최 측에서 경찰까지는 부르는 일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나가실 수 있도록 우리 뒤에서 평통위원님들 같이 좀 도와주세요. 저분들 나가실 수 있도록. 자, 좀 도와주시겠어요? 저분들 나가시는 길 안내 좀 해주십시오. 자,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행사가 진행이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밖으로 모십시오. 자, 나가주십시오. 나가주십시오. 나가실 수 있도록 길을 좀 안내해 주십시오. 더 많은 분들이 듣고 싶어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분들이 못 들으시기 때문에 같이 좀 나가실 수 있도록 안내를 좀 해주세요. 자, 밖에서 사실은 우리 경찰들이 어느 분이 신고를 하셔서 경찰들이 대기를 하고 계시니까 불상사가 없기를 바랍니다. 비교적 조용히. 자, 조용히 나가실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자, 나가주십시오. 우리 경찰들이 지금 밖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나가주십시오. 행사 진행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자, 나가주십시오. 뒷문 열어놨으니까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회장님 말씀으로는 우리 뒤에 분들이 소리 지르지 않고 그냥 이 공간에 같이 있는 것으로 합의를 했다고 하는데 그 맞습니까? 아, 반말하지 마시고요. 계속 소리 지르실 거예요?
야, 안민석 너가 틀린 말만 안 하면 우리 조용히 있을 테니까 엉뚱한 소리 하지 말고.
네, 그러세요. 네, 그러세요.
알았어?
네, 그러세요. 반말은 하지 마시고요. 반말은 하지 마세요.
반말을 해도 괜찮아, 나한테는. 나라 팔아먹은 놈한테 왜 반말을 못하나?
제가요, 대한민국 공군사관학교 교수를 했습니다. 제가 빨갱이입니까? 네? 자, 그러면요, 한번 시작 한번 해보죠. 네. 제가